아, 구독! 아, 좋아요! 이수야! 우리 이제 들어가야 돼.
오, 차, 오, 짜자!
아!
이 자식. 야,
왜 그래?
장난해, 지금?
아니, 나 진짜 돈 없어, 오늘은.
아, 장난, 지금 오늘 돌리성 없으니까 지금 어이가 없네. 지금 거기 있으면 차 끌고 온다 그랬거든?
아, 무슨 학생이 차야!
여기 또, 조용히 해. 너 또 딱 기다려. 너 조금만 딱 기다려.
붕붕 아기 작은 아동차 꼬마 자동차가 나가.
왜 그래, 이거.
<laughs> 아, 주차가 완벽했구만 그래.
오, 이야,
이수, 이것이 바로 나의 새 차요. 이 바로 포르쉐.
이야, 야, 이거 장난 아닌데?
어서 맞지?
오,
삐까번쩍해. 뭐야? 저 진호 있잖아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빨리 와봐. 빨리 빨리 안 뛰어오지?
아니, 빨리 왔잖아.
빨리 왔다고? 지금 말대꾸 하는 거야?
아니, 아니지. 아!
너 말대꾸 했어 안 했어?
알았어.
했지? 그러면은 벌을 받아야겠지. 너 일주일에 한 번씩 꼬박꼬박 내 세차해 놔야겠다. 알겠냐?
아니, 세차를 어디서 해? 난 학생인데.
말대꾸 하래. 또 해?
알았어.
어? 하루에 한 번씩 하고 싶어.
그러면은, 아니, 그러면, 돌리야, 내가 이거 혓바닥으로 핥을게. 됐지?
아니, 세차가 왜 더러워가지고 이거. 어? 이거 안 되겠어. 이수야. 교육 좀 해야겠다.
이 차 얼마짜린데?
어? 교육 좀 해야겠어.
들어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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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, 따라와, 들어와. 이 차 얼마짜린데, 이 차가 얼마짜린데?
미안해. 아니, 잠시만. 이수야,
진호야. 진호야. 일주일에 한 번씩 세차, 어? 왁싱도 해야겠다, 안지?
알았어.
광택도 내고, 그렇지, 그렇지.
너 얼굴도 광채될 수 있어.
이게 지금 장난, 우리 무시해, 지금? 만만해.
미안해, 미안해. 알았어. 그러면 세차해놓으면 되잖아. 빨리 우리 들어가야 돼. 이제 수업 시작이야.
이제야 정신을 좀 차렸구만. 가자고!
그래, 그래. 너 좀 이따 와라.
씨, 무슨 세차를 시키고 있어. <laughs> 씨, 아, 짜증나. 쟤네 갔지? 간 거 맞지? 어휴, 똥차 무슨 세차야, 세차야. <clears throat> 아니,
아, 잠깐만.
야, 너 안 오냐?
바로,
빨리 수업 들어가야지.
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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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저 발로 찬 거 같은데?
어? 왜?
얘들아, 가자.
뭐라고? 차 봐봐.
가자, 가자, 가자.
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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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는 시간이. 진호야! 일어나, 일어나!
왜?
아야, 깜짝아, 쉬는 시간. 뭐 잊은 거 없니?
미안해. 빨리 빵 사올게. 아, 미안해. 빨리 갔다.
이게.
근데 이제 오늘은 크림빵이지?
왜 빨리 알아서 생각해야지. 그거는 내가 식단표 짜뒀잖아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빨리 갔다 올게, 빨리 갔다 올게. 아씨, 잠도 자고 싶은데 진짜 짜증나네, 진짜.
그리고 땅콩빵 2개랑 우유 2개. 내 거 먹어야지. 이수야, 나 왔어. 이수야, 여기 네 거 땅콩빵이랑 내 거 크림빵, 그리고 네 이거 딸기 우유.
왔냐?
진호야?
어?
내 거는?
어? 아니, 아까 네가 자고 있었잖아.
내가 자고 있으면 빵을 안 사오는 거야?
아니, 이수가,
아니, 내가 자고 있다고 해서 빵을 안 사와?
아니, 내 거 빵 먹을래? 크림빵?
아니, 나는 크림빵 안 먹는 거 알잖아. 내가 무슨 빵 먹어?
또 멜론빵.
근데 왜 안 사왔어?
아니, 나 돈도 없었고 나도 밥을 안 먹어서 이수 거랑 내 거밖에 못 샀어.
말대꾸. 야, 나도 근데 땅콩파 안 먹어.
이거, 내 거는 안 사오는데 네 거를 사와?
아니, 장난이고, 장난이고, 이거 네 거야.
이거 문제 있습니다.
내가 실수로 메론빵인 거 아는데 실수로 크림빵 사왔어. 자, 이거 먹어.
네.
이수야, 이수야, 이거는 문제가 있는 부분이다.
어?
뒷산으로 가야 되는 부분이다.
아니, 둘리야, 미안해,
인정하냐?
인정한다.
진짜. 둘리야, 둘리야,
그 각이다.
일단은 이 빵 좀 먹고 얘기를 하자고.
둘리야, 둘리야, 진짜 미안해. 내가 한 번만 봐줘. 진짜 거기 진짜 싫어.
네, 일단은 오늘 끝나고, 뒷산에서 만나자고, 진호야.
무서워. 둘리야, 나 진짜 안 갈 거야. 진짜 안 갈 거야.
안 오면 알지? 끝나고 보자.
씨.
안녕.
뒷산 진짜 무서운데. 일단 학교 도망가야겠다. 쟤네 가면은. 좋아, 좋아. 도망가야지. 도망가야겠다. 씨, 그냥 집으로 도망가야지. 빨리 가서 숨어 있어야겠다. 쟤네가 나 발견하기 전에. 없지? 이수랑 둘리 없는 거지? <laughs> 다행이다. 오늘 학교 땡땡이 쳐야지. 빨리 집 가서 오버워치 해야지. <laughs> 일단은 애들한테 걸리면 안 되니까 빨리 도망가야겠다.
붕붕붕 아주 작은 자동차고. 뭐야? 어이, 진호 아니냐? 진호야.
안녕.
아니, 잠깐만, 지금 시기가 몇 시? 아니, 너 지금 왜 학교가 안 끝났는데 왜 벌써 가냐? 나는 뭐 그렇다 쳐도 너는 왜?
나 이수가 그 막대사탕
어허, 뭐라고?
사오라 그래가지고. <coughs>
이거 뭔지 알지?
핸드폰이지.
바로 전화 때린다.
<laughs> 아, 진짜 사람, 돌리야!
띠리리리, 띠리리리리리, 띠리리, 여보세요?
여보세요?
아, 이수야, 이거, 야, 진호가 지금 길거리에서 무슨 사탕을 사러 가도 뭐 네가 시켰다는데 뭐 사실이냐?
뭔 소리야? 나 아까 점심시간에 밥 먹으려고 짜장면 시켰는데? 중국집에?
오케이, 오케이. 일단 알겠어. 일단 끊어봐.
그래.
진호야, 사실대로 얘기하는 게 좋을 것이야.
사실은, 내가 그 바지에 똥을 싸서 집에서 좀 씻고 오려고.
안 되겠다.
어?
뒷산으로 가자, 바로.
어?
지금 이 순간 가는 거다. 따라와!
아, 나, 진짜 싫어.
따라와!
어? 아!
싫고 자시고 그런 게 어디 도망간다고?
아! 도망갈 거야! 도망갈 거야! 도망갈 거야.
띠띠띠띠띠띠. 여보세요, 이수야!
아!
야, 얘 진호가 도망간다. 야, 빨리 와라, 빨리 와라.
저.
진호야.
어.
아, 나 우리 진호 오늘 빠르던데? 야, 어떻게, 야, 이수야, 어떻게 틈새를 이기려고 드는 사람은 역대급 처음이지 않을까?
<laughs>
어?
와, 그러니까 아주 그냥, 어? 겁에 질려가지고 나 완전 감동이었어, 오늘.
오늘 별명을 하나 새겨줘야겠어. 진사인 볼트.
진사인 볼트, 이요.
우사인 볼트가 아니요.
요.
울지 마,
왜 울어? 칭찬이야. 진사인 볼트. 너 빠르다고.
아, 제발 열어줘, 제발. 진짜 무서워서 그래, 얘들아. 진짜.
아니야, 그럴 일 없어.
내가 잘못했어. 어? 내가 잘못했다고.
나올라 그러네.
나올라 그래? 혼날라고 이거?
아.
잠깐만. 무슨 소리 들리지 않았냐, 이수야?
야, 흙도 좀 떨어지는 것 같은데?
저 밖에 뭔 일 있나? 야, 진호야, 여기 좀 잘 지키고 있어라.
뭔 소리야?
우리 잠깐만 밖에 나갔다 살펴보고 올게.
아니, 얘들아, 열어줘! 얘들아! 나 무서워, 열어줘! 얘들아! 어? 뭐야, 왜, 뭔 소리야, 이거? 얘들아! 얘들아! 열어줘! 이상한 소리다! 얘들아! 아씨, 어떡하지? 얘들아! 아씨, 얘들아! 아, 뭔 소리야, 진짜. 지진 나는 거 아니야, 진짜 이거? 동굴 무너지면 큰일 나는데? 얘들아! 어? 와!
아지트! 아지트가 무너졌어.
아니, 야, 이거 잠깐만, 이거 아지트가 문제가 아니야. 이거 진호 먼저 살려야 되는 거 아니야? 땅 파야 되는 거 아니야, 이거?
야, 진호, 진호. 진호 어디 갔어?
어떻게? 이거 어떻게?
어디 가지? 아, 근데 여기 아지트 우리밖에 모르지 않아?
응? 이수야, 너 지금 나랑 같은 생각하고 있는 거냐?
괜찮아, 괜찮아. 그래, 그래. 진호 어차피 신경 쓰는 애도 없잖아.
일단은 그렇단 말이지. 알겠어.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어. 가자고.
오케이, 오케이.
가자고, 가자고.
예, 뭐 막아놓자. 가자, 가자.
혹시 모르니까 이것도 그래, 막아놔, 막아놔.
아! 아, 뭐야. 어? 뭐야, 이거 갇힌 거야? 아씨.
그래.
어, 뭐야, 누구야?
여길 봐라.
뭐야, 어디 있는 거야? 누구세요?
<laughs> 넌 지금 여기 갇혀있다.
뭐 어디서 말하는 거야?
아래를 봐, 아래를.
어? 뭐야, 개미잖아. 지금 개미가 말을 하고 있는 거야?
나는 개미 박사 개종이다.
어? 아니, 개미가 어떻게 말을 해요?
<laughs> 그건 별로 신경 쓰지 마!
알겠습니다.
너 여기서 나가는 방법 알고 싶나?
제발 가르쳐주세요. 제발요, 제발. 살고 싶습니다.
알겠다.
네?
그럼 여기서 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도록 하지.
진짜요? 그냥 공짜로요?
뭐, 네 얼굴이 착해 보이니까 내가 원한다는 조건만 해결해 준다면야.
아, 저를 여기서 내보내주면 꼭, 꼭, 꼭 그 약속 지키도록 하겠습니다.
어때?
제가 진짜.
알겠다. 역시 얼굴과 똑같은 성격이로군.
아우, 김어디.
그러면 내 뒤에 있는 흙을 파봐.
어? 흙이요?
그래.
이걸 파란 건가? 어? 우와! 일로 나가면 돼요?
그렇지. 그리고 그 앞에 있는 덩쿨들을 부숴.
어? 덩쿨이요?
응.
어? 어? 이 슈트같이 생겼는데요?
<laughs> 그건 내가 인간이었을 때 입으려고 했던 슈트가 있어.
우와. 우와.
그걸 입고 이제부터 목적이야.
어? 무슨 목적이죠?
그걸 입고 나를 개미로 만들어버린 악마 같은 옐로우 박사에게 복수를 해주게.
알겠습니다. 개미 박사 개종이님, 정말 제가 꼭 박사님의 복수를 하겠습니다. 저 믿어주세요.
고맙네. 자네가 관상이 착해 보여서 주는 거니 꼭 복수에 성공하고 돌아와 주길 바라네.
알았습니다! 갔다 오겠습니다! 좋았어. 한번 입어보자, 그냥. 오, 오, 멋있는데. 근데, 어떻게 나가지? 대체? 어, 뭐야? 내 몸이 작아졌잖아? 일로 나가면 되나? 와! 와! 내 몸이 작아졌어! 대박이다. 좋아. 우리 개미 박사님 개종이 씨의 복수를 꼭 해주겠어. 가자! 그리고 일진 자식들, 그 자식들도 복수한다. 좋았어. 우와! 밖에 나왔잖아! <laughs> 좋았어. 여기지? 여기가 노돌리 사는 데잖아. <laughs> 일단은 얘네 복수하고 개미 박사님의 부탁을 들어줘야지. 얘네 뭐하고 있을까?
응?
오, 오, <laughs>
뭔 소리야 이거? 뭐야, 문이 왜 열려?
뭐야? 야, 이수야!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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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이수야, 뭐 장난쳐놨냐, 문에다가? 왜 저러냐, 저거?
아니야. 나 아무것도 안 했어.
왜 저래? 야, 확인해봐, 가서.
어, 뭐야? 아!
어, 너 왜 그래? 너 왜 날라다니냐?
누가 나 때려? 아!
누가 너 때, 여기 너하고 나밖에 없어.
어, 뭐야?
뭔 소리 하는 거야? 어, 뭐야, 이거 저거 뭐야?
아! 아니, 아니, 잠깐만, 이게 뭐지?
<laughs> 뭐 기절했네?
이게 뭐야, 이거?
어이, 노돌리?
아니, 뭐야? 뭔 소리야, 이거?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?
노돌리?
뭐지? 누구야? 나와!
내가 어딜게?
누구냐고? 누가 나 때린 것 같은데, 뭐지?
노돌리? 노돌리? 노돌리?
아니, 누구야, 이거? 당장 나와, 누구야, 이거?
노돌리?
아니, 뭐지? 뭔 소리야, 이거? 이거 뭐야, 이거?
돌리야. 돌리야, 나야. 어?
누구야, 이거? 누군데? 누군데, 이거?
어? 이 자식이 날 쳐? 이 자식이 날 쳐, 날 쳐, 날 쳐.
뭐야, 이거? 뭐야?
나 모르겠어? 나.
이 목소리는 설마.
그래, 진호야. <laughs>
아니, 너 어떻게 된 거야? 너 죽은 거 아니었어?
야, 개미왕께서 날 살려주셨어. 어?
개미와? 이상한 귀신 씨나락하는 소리 하고 있네.
그래. 어?
어?
야.
어? 어?
아, 이 자식 또 치네? 안 되겠다.
어? 야, 미안해. 야, 미안해.
맞아 죽어, 그냥!
아!
맞아 죽어! 어, 좋았어. 그러니까 다음부터 까불면 안 돼. 됐고, 이제 복수했겠다. 그 개미양님의 부탁을 들어주러 가야겠어. 아니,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개미양님께서 옐로우 자켓 박사인가 뭔가 위치도 안 가르쳐줬는데? <laughs> 그러면은 이 슈트를 먹고 나는 그냥 안 하면 되지롱. 괜히 느끼고만요. <laughs>